이 두 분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은 두 분 다 이제 서울중앙지검이 가장 큰 정부의 최대 검찰청 아니겠습니까?
음.
공안.
거기 2차장 검사라는 걸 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그 밑에 그 공안 검사들을 거느리고 있는 수사부서의 책임자인 거예요.
음.
중간 간부.
어. 음.
그러니까 그런 책임자를 공통적으로 했고 그런 이력을 가지고 나중에 검찰 안에서도 차관급인 검사장 직위에도 올랐고 그 이후에 또 정부에 발탁이 돼가지고 뭐 장관이고 장관급 자리에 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출발점이 공안 검사라는 거.
음. 음.
이런데 그럼 얼마나 그 과거에 그런 시국 사건을 처분하고 할 때 이들이 과연 올바르고 합리적인 판정을 내렸을지 판단을 했을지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의문 부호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요즘 작태가 굉장히 이렇게 나쁘게 다가오는 측면이 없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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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윤석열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의 검찰과 법원의, 그러니까 사법부의 만행과 이 사람들이 얼마나 왜곡돼 있고 생각 자체가 고루한가에 대한 것을 정말 이제 통절하게 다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 안에서 안창호 인권위원장 때문에 우리가 국제인권기구로부터 대한민국의 국가인권기구가 조사까지 받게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세상에 이 국가인권기구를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인권운동가, 인권활동가들이 명동성당 앞에서 눈비 오는데 그 추운데 단식농성하면서 대한민국의 국가인권기구를 만들어야 된다.
음.
그래서 이 새로운 인권 선진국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질서를 잡아왔어요. 그런데 안창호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소수자, 여성, 차별받고 박해받는 대한민국의 인권의 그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의 인권을 위해서 또 보편적 인권의 향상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내란 속의 윤석열을 보호하자고 지금 총대를 메고 자기를 장관급 인사에 앉혀준 오로지 그 윤석열에 대해서 보훈하겠다라는 결심만 하고 이런 작태를 범하고 있으니 국가인권위원회에 있는 실무자들이 정말 기가 막힌 수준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요. 총대를 메고, 네. 음.
이럴 거면 차라리 인권위원회 간판을 떼버려야 된다. 그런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여기 그렇죠. 국민권익위원회 마찬가지죠. 도처에 그런 기구들이 너무나 많은 상황이 되는 거다. 그래서 차제에 저는 윤석열 이 내란이 이번 주면은 종결이 되겠지만 종결이 된 이후에 그동안 미뤄두었던 검찰개혁, 그다음에 법원개혁, 통칭해서 사법개혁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사법개혁을 통해서 검찰과 판사가, 검사와 판사가 대한민국의 특수계급이 아니다. 당신들 똑같은 행정공무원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까지의 제도 개선을 하지 않으면 이런 만행을 할 수가 없다.
음.
저는 아주 촘촘하게 개혁과제들을 세워서 밀어가지 않으면 다시 또 우리가 이런 끔찍한 사태를 맞이할 수 있겠다라는 우려도 듭니다.
네. 네.